대전에 여행 간다면 성심당은 꼭 들러야 하죠. 역에서 빵 사고 이제 바로 인천으로 넘어가... 하... 대전역에 인천행이 없습니다. 서울은 갈 수 있는데 몇 년째 기차로 인천까지 바로 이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향후 적지 않은 시간 동안에도 버스 이용이 권장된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 드실 것 같나요? 인천 대전 간 대중교통입니다. 십육 시에 대전복합터미널에서 출발하는 우등버스입니다. 보시는 화면에서는 탑승 완료 열아홉 명이었지만 나중에는 스물한 명으로 바뀌었고요. 칠월 이일 수요일에 운행하는 것이었지만 반을 넘게 채웠습니다. 우선 동서대로로 운행하기 위해서 터미널에서 오른쪽으로 나와서 삼거리에서 좌회전해준 다음 동부 네거리에서 열한 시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대전 아이씨로 가는 과정입니다. 보통 대전 복합에서 출발해서 타지로 바로 넘어가는 차량이면 대전 아이씨로 잘 가는 걸 볼 수 있죠. 대전 아이씨 요금소 지나고 나서 서울 방향 좌측으로 들어가면서 경부고속도로 본선에서 운행합니다. 회덕분기점 신탄진 휴게소 신탄진 아이씨 순으로 이어지면서 청주시, 천안시, 안성시 등을 거치게 됩니다. 회덕분기점 지날 때 경부고속선 본선도 보이는데요. 아, 하행 KTX 산천이 보이네요. 십육 시 구 분에 보인 건데 행선지는 어디였을지. 고속버스 탑승 전 사전에 제가 고속도로 교통정보를 살펴봤는데요. 십오 시 삼십사 분 기준으로 이미 평택 시흥고속도로 상행 방향은 마도분기점 인근부터 정체가 형성됐습니다. 평택 시흥고속도로가 인천 방향 지름길인데 아무래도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우회도로는 있습니다. 바로 판교 분기점 거쳐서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건데 서행 구간이 조금씩 있는 것 말고는 큰 이상은 없습니다. 영동고속도로로도 인천을 갈 수 있는데 역시 정체 때문에 쉽지 않고요. 아마 이번 시간 이 버스가 판교 분기점을 통해 갈 가능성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후 네 시에 대전에서 출발했고 퇴근 시간대쯤에 수도권을 지나갈 거라 조금 전에 봤던 교통정보 내용에서 바뀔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해 주세요. 여름이라 일본 시간도 많이 늦어졌어요. 요즘 같으면 오후 여섯 시가 되어도 좀 밝습니다. 엄밀히 저녁 시간이지만 왠지 낯같고 요샌 또 찜통이라 참 불쾌하죠. 그런데 단순 불쾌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 쓰러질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더위 조심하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덧 경기도 안성시입니다. 경기도니까 수도권에 들어선다고 해도 무리가 아니죠. 평일 버스 전용 차로 구간이 안성시 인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안성 아이씨 다음에 안성 분기점이 나오는데 낮에 살펴봤던 대로 평택 시흥고속도로와 같은 지름길이 정체 구간 형성으로 인해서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했죠. 과연 이 고속버스가 안성분기점에서 직진하면서 그대로 경부고속도로에서 운행합니다. 만약에 판교 분기점까지 간다고 하면 적어도 서울 요금소는 거쳐야 하고요. 안성분기점 이후로 남사 진위 아이씨, 오산 아이씨, 동탄 분기점 등을 지나게 됩니다. 서울 요금소입니다. 여기서는 서울 쪽 구간에 대한 안내만 이루어질 뿐 다른 쪽은 딱히 안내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로 판교 분기점까지 오게 됐는데요. 슬슬 차선 변경을 해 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오른쪽 차선이 보이십니까? 아예 줄을 섰습니다. 이게 다 일순환으로 나가는 차량들입니다. 평촌 일산 방향으로 초록띠 따라 엉금엉금 진출해서 일순환 본선으로 들어가려 하는데 지금 여기도 장난 없습니다. 십칠 시 삼십오 분 기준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도 결국 정체 구간 형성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정체는 정체인데 평택시흥고속도로보다는 사정이 낫다는 게 어딥니까? 거긴 퇴근 시간대면 더 많은 차량들이 몰려서 정체 구간 더 길어졌을지도 모르는 일인데요. 본선 차로수가 네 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엉금엉금인 게, 일단 인천종합터미널이 제이경인 고속도로 남동 아이씨 근처에 있는데 수도권 제일 순환과 제이경인이 만나는 안현분기점까지 이동해야겠습니다. 조금 전 경부고속도로 서울요금소를 통과해서 요금 지불이 있었지만 일 순환에서 또 한 번 요금소를 지나가게 됩니다. 요금소 지나고 나서 속도가 회복되네요. 하지만 이건 잠시뿐이란 걸 알게 됩니다. 평촌 아이씨이자 안양터널 입구.
이쪽 방향에서는 평촌 아이씨의 진출로가 없기 때문에 들어오는 차량들만 있을 뿐 삼 번 아이씨까지 가야 나갈 수 있는 길목이 나옵니다. 조금 전 삼 번 아이씨를 지나면서 군포시당을 잠시 밟았다가 다시 안양시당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다행인 건 안양 인근 구간까지만 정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속도가 조금씩 원래대로 회복됩니다. 이제 안현분기점인데요. 제이경인 고속도로 인천 방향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 와중에 본선 또 멈춰섰어요. 일순환은 앞으로 시흥, 장수 거치고 송내 중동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정말 부정적인 의미로 엄청난 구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죠. 일단 일순환에서 빠져나갑니다만 지금 제이경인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얼마 안 가서 남동 아이씨인데 이렇게나 쌓여 있으면 아 진짜 수도권에서 소비된 시간이 참사 어마어마하네요. 평택 시흥 고속도로 피해서 왔다고 하지만 정체는 너도 나도 할 것 없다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신천 아이씨 지나고 남인천 요금소 서창 분기점 지나면 바로 남동 아이씨 있기 때문에 만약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었다고 하면 신천 아이씨부터 삼 분 정도만 걸릴 거리겠죠? 다행히도 신천 아이씨에서 잠깐 정체 있었을 뿐 그 이후로 속도가 회복됐습니다. 중간에 요금 한 번 더 내어주고요. 와, 서창분기점 부천 쪽으로 나갈 차량들이 한 뭉탱이 만수 육동으로도 갈 수 있는 길목이기도 한데요. 저길 다 빠져나가는 데만 얼마 정도 걸릴... 아, 남 말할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킬로만 더 가면 남동 아이씨인데 동선 꼬이고 난리 났죠. 이게 또 결국 본선 정체입니다. 다행인 건 남동 아이씨로 나갈 수 있는 차로가 따로 있고요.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고속도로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남동 아이씨에서 나가고 터미널까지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곧 내릴 수 있겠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남동 아이씨 막판인데 오른쪽 시청경찰청 방향이 아주 줄을 섰고요. 버스 어떻게든 끼어들어봅니다. 아까 줄을 못 서는 바람에. 지금 노을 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노을 지고 있는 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터미널 하차홈에 못 들어왔습니다. 사실 바로 교차로도 있어서 신호대기 여파도 있었거든요. 남동 고가교 옆쪽입니다. 이거 전재울 사거리에서부터 차가 쌓였나봐요. 저기 잘 보면 정지 신호가 표시된 게 보이실 겁니다. 방죽들 삼거리에서 초록불이 나와도 전재울 사거리에서 정지 신호면 뭐... 네.
Welcome to 인천. 지금 인천 땅 밟기 시작한 지 얼마 됐죠? 아, 이제 내려야 하는데. 일단 전재울 사거리에서 좌회전입니다. 이 와중에 전광판에 남동대로 교통상황 아주 좋지 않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농산물 시장 입구 삼거리로 가서 우회전하고 바로 터미널 구내 입구가 나오고요. 진입해서 하차홈에 도착하게 됩니다. 출발한 지 두 시간 이십사 분 만인 십팔 시 이십사 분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시간 이용한 인천 대전복합 노선은 평일엔 대체로 시간당 한 대씩 열여덟 차례, 금요일엔 최소 사십 분 간격, 토요일과 일요일엔 최소 이십 분 간격으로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평시엔 우등 만 팔천구백 원, 프리미엄 원가 이만 사천오백 원, 심야엔 각각 이만 이천육백 원, 이만 구천사백 원으로 운영됩니다. 인천종합터미널 일 번 홈, 대전복합터미널 서관 고속 타는 곳 이 번 홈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는 북대전 아이씨, 대전청사, 유성시외버스 정류소로 가는 시외버스 이용도 가능하며 평상시 열 차례 전구간 기준 일반 만 이천구백 원, 우등 만 육천팔백 원입니다. 인천종합터미널 칠 번 홈, 유성시외버스 정류소 이 번 홈을 이용하시고 대전청사는 정부청사 서문 옆에 시외버스 둔산정류소, 북대전 아이씨는 전자디자인고등학교 건너편에 북대전 아이씨 시외버스 정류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대전 간 버스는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부터 삼화고속이 운행하고 있었는데 이 당시 인천 대전 간 노선에 여덟 대가 배치됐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당시에는 인천에서 지금의 노선번호 백이십 번이 되는 경인고속도로밖에 이용할 수 없었고 그 외 대부분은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대전까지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는 평택시흥고속도로와 평택제천고속도로 등 지름길 경로를 이용할 수 있고 과거에 비해 거리 단축도 꾀할 수 있었지만 평택시흥고속도로에서 상습적으로 발생하는 교통정체가 발목 잡고 있어 오히려 판교분기점과 같은 다른 지점으로 우회하는 게 더 나은 경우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상습 정체가 발생하는 구간에 대해서 나중에 차로 확장 공사를 할 수 있도록 계획되어 있지만 아직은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인천 대전 간을 최대한 간편하게 이동하려면 도로를 달리는 고속시외버스가 추천될 수밖에 없는데 이는 기차의 노선망에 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만약 인천 대전 간 철도로 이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천과 대전에 모두 철도역이 있어 열차를 탈 수 있지만 두 지역에서 직접 탈 수 있는 열차의 종류가 서로 다릅니다. 현재 인천에는 도시철도 및 광역전철역만 있고 대전에는 대전역과 같은 기차를 탈 수 있는 역도 있습니다. 인천광역시청에서 출발한다고 가정할 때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먼저 이용해서 부평역까지, 부평역에서 광역전철 일 호선을 타고 서울역으로 이동해서 대전역으로 가는 기차를 이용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선 용산역까지만 이동한 다음 서대전역으로 가는 열차편 이용도 가능합니다.
인천광역시청이 아니라 인하대 정문쪽이면 삼천일 번 직행좌석, 송도 신도시쪽이면 삼천이 번 직행좌석을 타고 광명역까지 이동한 다음 KTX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출발지가 어디가 됐건 방식이 어찌 됐건 최대한의 간편 이동은 철도로선 불가능. 이거 캐리어같이 무거운 짐을 가지고 가시는 분이라면 철도를 통해서 가는 방법이 영 그렇겠는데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인천 대전 가는 KTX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천공항 착발 KTX. 본래는 지방에서 출발해 인천국제공항까지 바로 가서 항공편을 이용하는 승객을 위해 이천십사 년 최초로 마련된 개통이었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용산역이나 서울역 시종착 등의 개통을 알엑스 공항철도 인천국제공항까지 일부 연장한 것에 가까웠지만 KTX가 검암역에도 정차했기 때문에 명분상으로도 인천 시내에서 KTX를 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산이나 포항, 마산 방향의 KTX가 대전역에도 정차하기 때문에 검암역 대전역 간 KTX 이용은 가능했지만 인천국제공항 착발 KTX는 본래부터 운행 횟수가 적은 편이었고 알엑스 공항철도로 직결하는 개통이었기 때문에 영업 운행 속도 차이는 물론 해당 노선 배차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었습니다. 인천공항 착발 KTX는 이천십팔 년을 끝으로 없어졌는데 여건의 변화나 충분한 대체 교통수단 존재, 수요 저조 등이 원인이라고 국토교통부에서 밝혔습니다. 어디까지나 공항 방향에 대한 이야기가 주가 됐지만 검암역 KTX 공급도 폐지됐기 때문에 약 칠 년 동안 인천 대전 간 기차를 통한 바로 이동이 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인천발 KTX를 주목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송도역에서 출발해서 어천역 인근 지점을 통해 경부고속선 등으로 진출해 운행할 예정인 인천발 KTX는 경부선 개통과 호남선 개통 등 운행이 계획되어 있는데 인천 대전 간은 경부선 개통을 통해 기차 이용이 다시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다만 터미널에 비해 부평이나 인천광역시청과도 거리가 더 떨어진 송도역에서 출발하고 열차로만 가실 분이라면 원인재역 등에서 환승이 필요합니다. 큰 이상만 없었다면 적어도 올해 말쯤 준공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개통될 수도 있었겠지만 계획이 틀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칠월 중 보도에 따르면 인천발 KTX의 개통 시기가 최악의 경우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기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맹성규 국회 국토교통위원장은 경부고속선의 평택 오송 간 선로 포화로 인해 이천이십육 년 인천발 KTX 개통도 불발되진 않을지 우려된다고 밝혔는데, 국토교통부가 기존 노선을 빼서 인천발 KTX로 배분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현실 가능성이 어렵다면서 선로 추가 설치가 이루어지고 나서야 가능해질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전 인천발 KTX 운행을 위한 각종 공사가 미루어지면서 개통 시기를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로 미룬 바가 있었기 때문에 도로나 버스에 의존해야 하는 시기가 연장된 셈이 됐습니다.
인천발 KTX는 계획상 경부선 개통 십이 회, 호남선 개통 육 회 정도를 예정하고 있지만 경부고속선을 경유해야 하고 평택 오송간에서 열차 밀집으로 인해 벌어지는 병목 현상은 아직 해결되지 않아 심할 경우 간격 조절로 인해 제대로 된 고속 운행이 불가능한 상황도 벌어집니다. 또 앞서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 새 편성 발주도 지연되는 상황도 벌어지면서 인천발 KTX가 이천삼십 년이 되기 직전쯤은 되어야 개통될 수 있지 않겠냐는 여론도 형성됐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인천발 KTX는 경부선 개통 십이 회 정도를 계획하고 있는데 광역전철 수인분당선과 사 호선 열차가 다니는 일부 구간과 선로를 공유하게 되어 오이도역에서부터 안산역, 초지역, 한대앞역에 이르는 안산선의 한 구간은 선로 포화가 예상됩니다. 안산선의 본선도 경부고속선과 마찬가지로 선로 두 개로만 운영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인천발 KTX도 합류하는 형태가 되면서 선로 사용량이 더 증가하고 광역전철과 KTX 모두 증차를 쉽게 생각하기엔 어려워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복합열차 KTX를 투입한다면 한 차례 운행으로 복수행선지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적어도 오송역에서의 병결 분리 작업이 필요하고 결정적으로 오송역 이남 구간의 좌석은 결국 여덟 칸 단편성의 총 좌석수밖에 되지 않아 공급량 부족이 발생할 우려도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경부선 개통 인천발 KTX의 운행 횟수가 평일 기준 십팔 회인 고속버스보다는 크게 부족하진 않겠지만 인천 내에서 서로 이용할 수 있는 지점에서 차이가 있는 만큼 향후 접근성에 대한 부분도 현실적으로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버스는 인천발 KTX가 개통하기 전까지 이용이 권장될 듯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KTX의 개통이 지연되고 있었던 데다 정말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통 시기가 연기된다면 앞으로 약 삼 년간 고속시외버스를 제외하곤 간편 이동 방법이 없는 셈입니다.